자, 신마들 싸움, 어, 전력이 완성도, 안정감이 떨어지는 상태, 의외의 변수들이 항상 발생하는 것이 사실이죠. 자, 그런데 이번 일경주는 저배당으로 또 싱겁게 끝나고 말았어요. 전개상 변동성은 초반에 발생을 하죠. 삼 번이 안쪽으로 선행을 나서면서 오 번이 밀렸고, 그 와중에 이 번이 다시 치고 나오면서 선행을 탈취, 이 번, 삼 번. 여기 인기마 사 번마 용비서울은 외곽에서 선입 안배를 하면서 직선기회를 노려보는 상태고, 안쪽으로 파고들었던 일 번마 제타 마스터가 게이트 이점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도 관심이었는데 직선에서는 전개는 잘 풀렸어요. 그런데 걸음이 의외로 나오지 않았죠. 중위권으로 밀렸던 오 번마 주몽천하가 결국 직선에서 외곽으로 추입도전에 나서는데 직선 중반까지만 해도 선두권 접전 속에서 사 번이 선두권을 제압을 하면서 우승을 확정짓는 사이 박태종 기수가 이번에 안쪽 이점을 살리면서 선두권에서 사력을 다하는 모습인데 종반의 결정력을 못 내고 결국 오 번 그리고 후미에 있던 칠 번에게까지 덜미가 잡히면서 오 번, 사 번, 오 번 저배당으로 끝났습니다. 이변을 노렸으나 이변이 발생하지 않았던 경주가 됐네요. 오늘 첫 번째 승부 경주로 공략을 했던 경주죠. 어, 육 번마 썬더브라보의 선입 잠재력을 노렸던 이유는 안쪽에 지금 삼 번, 사 번, 오 번, 이 번 선두권이 접전으로 치달을 가능성이 있었다고 봤기 때문이고, 일단 구도상으로는 안쪽의 마필들이 유리한데 삼 번과 사 번이 빠르죠. 이 번은 지난번에도 출발이 조금 늦고 칩으로 올라왔었기 때문에 현장에서 배당판 강하게 바람몰이를 했었습니다만은 중위권 거리차를 놓쳤던 상태에서 삼 번, 사 번의 선두 접전 속에서는 역시 안쪽 이점에 성실공주가 선행을 유지하고 사 번은 선행에 실패하는 상황이니까 안 그래도 뒷심이 좀 부족했던 상황이에요. 자, 문제는 이번 경주 히어로죠. 오 번마 신의 반전, 제가 복병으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던 마필인데 이동화가 강하게 외곽으로 공격적인 선입작전에 나서면서 직선에서는 삼 번을 위협할 정도, 어, 직선 중반 이후에는 더 이상 걸음을 내지를 못하고 이 착으로 밀리긴 했으나 이미 후속권 마필들과의 거리차가 워낙 컸던 상황에서 그대로 삼 번, 오 번으로 확정이 되고, 거리차가 벌어졌던 이 번은 중반에 치고 올라오면서 육 번을 제압을 하긴 했으나 너무 늦었죠. 육 번이 생각보다 걸음이 안 나오는 상태에서 외곽에 있던 칠 번에게도 중반에 덜미가 잡히는 모습입니다. 자, 어쨌든 방향은 조금 틀어지긴 했으나 아직 여지가 남아있는 마필들의 변수는 항상 나올 수 있다는 점에서 배당판에 너무 연연할 필요 없이 복병의 가능성 있는 마필들 관심을 갖고 공략하는 것도 의미가 있을 것 같죠. 자, 첫 번째 승부 경주의 적중을 축하드립니다.
자, 천칠백이니까 선행에 대한 도전이 강력했어요. 육 번이 지난번에 선행 갔다가 이제 형편없이 무너졌는데 이번에도 적극적으로 선행을 모색을 했습니다만은 일 코너를 돌면서 사 번이 안쪽으로 치고 나오면서 게이트 이점을 극대화시키는 전개를 바꿔버립니다. 사 번이 선행 나가고 끝까지 버텨내면서 우승을 거머쥐죠. 편성이 전반적으로 이제 약했던 상황에서 누가 선행 가느냐, 이것이 관건이고, 사 번은 지난번에는 취입이 아닌 선입 도전에 나섰으나 결정력을 내지를 못했었는데 이번에는 아예 선행에 성공을 하면서 우승을 초반부터 아예 확정 짓는 이런 상황이었어요. 상대 인기마가 이 번마 보스베이비, 아, 뒷심도 있고 어, 최근에 성적이 계속 올라오면서 걸음이 좋아지고 있는데 중위권 안쪽에 갇혀있죠. 일 번 게이트 이 점에 일 번마 해피나이스가 최적 전개를 끌어내면서 적극적인 입상 도전에 나서는 모습도 인상적이고, 십이 번 마필이 최외곽에도 불구하고 선두권 가세를 하면서 선입 도전에 나서는 것도 초반 중반 전개의 특징이었습니다. 십일 번 한이 김옥성 기수는 아직 이제 후미에 처져 있었던 상태죠. 자, 박태종 기수의 대천 챔프도 중위권 외곽 모습을 보이긴 했으나 직선에서는 더 이상 걸음을 내지를 못하면서 아직은 미완의 모습을 확인할 수밖에 없었어요. 자, 직선 승부에 나선 사 번이 그대로 후속권 거리차를 벌리고 일 번이 최적 전개를 통해서 안쪽으로 선입도전, 십이 번이 외곽에서 선입도전, 그 사이에 이 번도 가시권에 들어오죠. 일 번과 십이 번 근접 추격에 나서고 있으면서 중반에 일 번을 제압을 하나 외곽에서 끝까지 지구력을 보여줬던 십이 번에게는 역부족을 보였던 상태. 결국 뚜렷한 능력 강자가 없는 상황에서 선행하고 일찍 따라가서 승부수를 띄웠던 마필이 그대로 동반 입상을 하는 큰 이변 없는 경주 전개와 결과가 나왔던 삼경주였습니다. 자, 선행마들이 많았고 빠른 전개가 불가피했던 경주였죠. 게이트점의 일 번, 순발력 좋은 육 번, 아, 이 번도 초반에 선두권 가세했는데 일 번, 육 번 싸우면서 이 번은 밀리고 일 번이 게이트 이 점으로 육 번 안쪽으로 선행에 성공을 합니다. 자, 인기마 박태준 기수의 구 번 한강의 기상의 모습이 여기서 이제 보여지는데, 박태준 기수가 밀었던 건 아니에요. 마필이 알아서 뛰죠. 일 번, 육 번 최외곽에서 잡고 그대로 외곽 돌면서 선행이나 진배 없는 상태를 보여주고 있으면서 사 코너 말미에는 일 번까지 제압을 하면서 선두에 나섭니다. 일단 우승을 확보하게 되죠. 자, 일 번은 최적전개 속에서 최선을 다했으나 결국 이제 선행을 못하니까 지난번처럼 좋은 성적을 내지는 못했고, 육 번이 의외로 선행 못하고도 종반까지 후차권에서 접전을 벌이는 모습도 사실 인상적이었어요. 자, 칠 번 런던 스카이가 선입의 대표성을 갖고 있었는데 직선의 외곽에서는 전개상 기회가 왔죠. 앞선 후차권이 무너지는 가운데, 그런데 더 이상 결정력을 내지를 못합니다. 체중이 십칠 킬로그램가 빠졌던 것이 영향이 있지 않았는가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, 자, 최외곽에서 후미에서 추입이 늦었던 포지데이가 출발 불량에도 불구하고 추입으로 올라오면서 나 이제 선임마다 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고 있는 모습입니다.
자, 이번 경주는 숨은 그림 찾기, 오늘 하이라이트 승부로 제가 여러분들과 준비를 했던 경주입니다. 인기마 오 번 그린백, 육 번 트로트 퀸 선행싸움, 아, 개뒷점을 살렸던 오 번이 결국은 선행에 나서고 육 번은 조금 앞서고는 있으나 오 번 외곽에 걸리면서 경합으로 선행에 실패하죠. 직선에서 뭐 무너질 수밖에 없었던 상황. 오 번마 그린백 김하인이가 페이스를 유지하면서 그대로 선행을 유지하고, 자, 이번 경주 히어로 십이 번 알사이먼이 벌써 선두권 말미 안쪽으로 보입니다. 지난번 경주에 나왔을 때 마필이 낙마를 했죠. 자기 실수가 아니고 앞에 말 낙마하는 바람에 거기에 걸려서 낙마를 했는데 말 혼자 뛰어서 삼 차까지 올라왔던 마필이에요. 자, 장추열 기수가 이번에 제대로 탔습니다. 선입전개 직선에서는 바로 이 선 진입을 하고 있고, 직선 중반까지만 해도 오 번이 그대로 그래도 버티는 거 아닌가 싶었는데 또 하나의 히어로 숨은 그림이죠. 사 번마 원더풀 샘 김태희가 올라오고 있습니다. 아직은 좀 거리차가 크고 어, 십일 번보다 약간 밀려 있었던 상황입니다만은 안쪽으로 파고들면서 앞서서 중반에는 오 번과 십이 번을 모두 제압을 하고 우승을 하고 십이 번이 그대로 이 착을 버텨냈던 경주. 숨은 그림 찾기 승부경주 구구구 적중 함께 하신 분들께 축하의 말씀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 자, 육 번과 구 번의 선행 대결이 관심을 모았는데 구 번의 외곽계 뒷점 밀어붙이면서 선행에 성공하죠. 여유있게 후차권 거리차를 벌리면서 선행에 나섰고 육 번은 선행에 실패를 했던, 어, 상황입니다. 선행마 선행 실패하면은 무너지는 것은 뭐 너무도 자명하기 때문에, 네, 배당판에서는 일 번, 육 번이 최저 배당을 형성했었는데 결국 육 번의 선행 실패. 자, 대끼리 최저 배당이 깨지죠. 외곽에서는 십일 번 뉴청파도 적극적으로 붙어봤습니다만은 승군전 첫 거리 도전에서 외곽에서 좀 무리하는 모습이고 안쪽 게이트 이점을 살리면서 최적의 선입 전개를 끌어냈던 럭키선이 게이트 이점을 살리면서 직선에서는 바로 선입 도전 종반에 구 번까지 제압을 하면서 역시 잠재력을 발휘를 하고 다시 한번 확인을 시켜줍니다. 천사백에서도 이 정도 걸음이 나왔다는 것은 천 미터 뛰고 천사백에서 연속 보여준 모습은 앞으로 럭키선 이세마로서 상당히 좀 기대감이 커지죠. 구 번은 선행 성공하면서 거리차까지 벌렸으나 종반에 아쉽게 덜미는 잡혔어요. 그러나 역시 이세마필이고 선행력에 대한 가능성이 제대로 이번엔 확인이 된 것 같습니다. 나머지 마필들 거리차가 있었기 때문에 큰 의미가 없었던 상황에서 김동수의 골든하나가 종반에 치고 올라오면서 삼 차권에서 그나마 아쉬움을 남기는 이런 정도의 경주. 선행마 두 마리 싸움에서 누구의 선행을 선택하느냐가 배팅의 성패를 갈랐던 경주가 됩니다.
자, 건전 경마주간 기념경주로 치러졌던 칠 경주 또 한 번의 구구구 고배당이 연출이 됐던 경주였습니다. 지난번 경주에 입상을 했던 청담탱크가 이번에는 전개가 직전하고 좀 달랐던 상황이 예고가 돼 있었기 때문에 좀 불안했죠. 일 번마 슈펙터는 지난번에 삼 차 아쉬움을 남겼으니까 이번에는 좀 되지 않겠는가 하는 기대감이 또 팔렸던 상황인데, 전개는 안쪽에 뛴 이 번마 디에코, 자, 승군한 팔 번마 야무진 앙추가 선행을 먼저 앞서기 시작합니다. 디에코는 안쪽 이점을 살려볼 만한 기회였으나 선행에 실패하면서 꼬이고, 팔 번은 승군전에 외곽에서 선행에 성공을 하면서 첫거리 도전 과감하게 나서는 상황이었어요. 자, 직전에 칠 번 청담테크가 보였던 전개가 이번에 좀 구 번마 라스트보스 오수철이가 그 전개를 끌어냅니다. 선두 외곽 전개 지속적으로 압박 구도에 들어가면서 직선에서 뭐 아니면 더 승부수를 던졌는데 이게 먹히죠. 직선에서 팔 번을 제압을 하면서 구 번이 선행에 나서게 되고, 자, 직전과는 다르게 청담테크는 선두권 말미 외곽 전개를 하면서 지속적으로 구 번 추격에 나섰으나 역부족인 상태에서 종반에 육 번 취입 통하면서 삼 착으로 만족해야 했어요. 자, 구도상으로 봤을 때 뚜렷한 강자가 없었던 상황이고, 다음에 다시 만났을 때는 또 승패는 분명히 달라질 수 있는 상황. 중요한 것은 추세인 것 같아요. 칠 번은 지난번과는 전개가 바뀌었다는 점에 문제가 있었고, 구 번은 전개를 잘 풀었다는 부분, 육 번은 직전에 추세가 살아났죠. 보통 마필들이 살아나면은 한두 번 정도 또는 두세 번 가다가 또 흐름이 바뀌기도 하는데, 블루참의 첫 승이 여기서 나옵니다. 승군하자마자. 자, 다음에 만났을 때 이 마필들의 우열은 또 바뀔 겁니다. 전개와 추세를 통해서 마필들의 가능성을 타진해 볼 수 있는 그런 경주의 사례가 되는 것 같으네요.
혼합 사 등급 천팔백 미터 경주 서울 제팔 경주 시작했습니다. 안쪽에 삼 번 오래 함께하자가 가장 빠른 출발로 선두 자리 차지합니다. 바깥쪽 이 위는 오 번 빅야크, 여기에 가세하는 팔 번 논스톱 기상과 안쪽 육 번 제이에스 군왕, 이렇게 네 마리가 앞서 있고 그 뒤를 쫓는 오 위는 이 번 킹덤스톰, 그리고 바깥쪽에 있는 십 번 티즈 에너지까지 여섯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. 하위권에 처져 있는 네 마리, 사 번 바디스타와 함께 칠 번 베링맨, 그리고 가장 최하위권에는 일 번 썬코레와 구 번 정상킹덤이 가장 뒤쪽에 자리하고 있습니다. 앞서 있는 선두 그룹 네 마리입니다. 선두 삼 번 오래 함께하자, 좋은 순발력으로 선두 자리 아직까지 차지하고 있는 삼 번 오래 함께하자, 이 마신차 일 마신차까지 좁히는 이 위는 오 번 빅야크, 안쪽 삼 위는 육 번 제이에스 군왕, 그리고 팔 번 논스톱 기상까지 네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.
중위권 선두권과의 거리차를 좁혀나갑니다. 십 번 티즈에너지, 바깥쪽 외곽에서 칠 번 베링맨도 안쪽에 있는 선두그룹과 거리차를 좁힌 채 바깥쪽에서 오 위로 경주를 풀어나가고 있습니다. 삼 번 오래 함께하자, 유일한 삼 세마로 출전하고 있는 삼 번 오래 함께하자 바깥쪽 이 위, 순위 변동 없이 오 번 빅야크, 그 뒤를 팔 번 논스톱 기상과 육 번 제이에스 군항, 선두그룹 네 마리가 삼 코너를 전입 진입합니다. 바깥쪽에 있는 십 번 티즈에너지와 함께 칠 번 베링맨, 그 뒤를 이 번 킹덤스톰과 사 번 바디스타까지, 선두인 삼 번 오래 함께하자, 그 뒤쪽에 사 번 바디스타까지 선두그룹 여덟 마리 촘촘하게 뭉쳐있습니다. 이제 사 코너를 빠져나오기 시작하는 선두그룹, 그중에 가장 앞서 있는 삼 번 오래 함께하자입니다. 이 마신차까지 앞서는 삼 번 오래 함께하자, 그 뒤를 쫓는 오 번 빅야크와 안쪽 두 마리 십 번 티즈에너지와 육 번 제이에스 군항, 외곽에는 팔 번 논스톱 기상이 따라오고 있습니다. 삼 마신 사 마신차까지 거리차를 벌리는 삼 번 오래 함께하자입니다. 그 뒤 이 위권 싸움이 치열해졌습니다. 삼 번 오래 함께하자 단독 선두 이 위 싸움에는 오 번 빅야크와 함께 팔 번 논스톱 기상 두 마리의 싸움, 안쪽 삼 번 오래 함께하자가 선두 앞선에 있습니다. 삼 번 오래 함께하자, 그 뒤를 팔 번 논스톱 기상, 오 번 빅야크까지 선두 거리차 크게 벌렸던 삼 번 오래 함께하자.
또 한 번의 승부수를 준비했던 경주였죠. 사 번과 삼 번의 저배당, 아, 둘 중에 하나는 죽어야 되는 운명이었어요. 여기에 일 번이 큰 역할을 하게 됩니다. 안쪽 게이트 이 점. 코로나 기간의 최대 피해 마중의 하나인 이 마필이, 자, 이번에 게이트 이 점 살리면서 옛날에 천사백 선행 우승도 했던 마필이라 게이트 이 점을 살려봅니다만은 사 번이 결국은 선행에 나서죠. 최근에 상승 추세가 지속됐고 직전에 외곽 전개 분리로 아쉬움을 남기더니 이번에는 송재철 기수가 제대로 선행으로 끌어내면서 우승을 확보합니다. 자, 박태정 기수의 삼 번 대제여인은 사 번에게 밀리고 일 번의 외곽에 걸리면서 전개가 완전히 꼬이는 상태죠. 자, 이런 부분 때문에 제가 여러분께 또 꺾기도 했던, 꺾어드리기도 했던 마필이고, 편성, 전개상 외곽 선입이 가능했던 마필이 구 번이나 사련이 퀴네요. 자, 중위권 외곽 조제로가 잘 타줍니다. 직선에서는 선입권 직선 중반에 일 번을 제압을 하고 이 차까지 올라오면서 사 번, 구 번으로 입상이 확정이 되고, 자, 종반에 치고 올라온 마필이 육 번 문학진 야타 회복 여부가 관심이었는데 타이밍이 좀 늦었습니다. 자, 구경주는 상승세 흐름의 사 번과 전개, 편성 기회를 만난 구 번의 선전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. 승부경주 함께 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. 이렇게만 이 번 대모를 중심으로 몇 두가 후보군에 포함이 되면서 배당판이 움직였던 경주였어요. 자, 칠 번이 오십팔 킬로그램 부중에도 불구하고 선행에 성공을 합니다. 정말에 결국 이제 버텨내지는 못했습니다만은 지금 너무 빠르게 내려온 것 같은데 일 번이 갇히면서 목을 드는 장면이 연출되죠. 출발 규정 위반에 걸릴 것 같은데, 자, 출발 규정은 사실 하루 정지 먹는데 이건 뭐 기술 거의 무시하다시피 하고 있어요. 선행 가면 장땡이니까.
굉장히 모리수들을 두더라도 밀고 나오는 경우들이 많죠. 자, 일 번 어쨌든 초반에 손실을 좀 받고 그 사이에 오 번, 육 번 외곽으로 선두권 합류. 선행마들은 뭐 일단 되든 안 되든 나가는 것이 원칙이니까 선두권에 합류를 해보는 것이 일반적이죠. 직선에서 무너지면 할 수 없는 것이고. 자, 중위권 이 번마 대머리 안쪽으로 선두권 말미 전개를 무리 없이 끌어내고 있습니다. 오 번이 우회로 많이 버텨내는 상황에서 이 번이 치고 올라오고 일 번이 치고 올라오는데 일 번은 더 이상 걸음을 내지를 못하죠. 자, 이 번이 종반에 칠 번을 제압을 하고 거리차를 쭉 벌려가는 사이에 칠 번이 더 이상 힘을 쓰지 못하고 종반에 중위권, 외곽, 주행불량, 그리고 제어, 중위권에서 취입 기회를 노렸던 구 번이 올라오고는 있으나 십이 번 김태희가 또 한 번 마지막에 치고 올라오면서, 자, 이런 말도 있네요. 김태희 기수 팔리면 불안하고 안 팔릴 땐 노려라. 이런 말이 이번 경주에도 또 한 번 확인이 되는 것 같습니다.
경주리 팔백 미터 토요경마 제주 일 경주 열 마리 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바깥쪽 칠 번 오라챔프와 안쪽에서 육 번 신기전 두 마리가 빠른 출발로 육 번, 칠 번, 오 번 세 마리가 앞섭니다. 초반 선두는 육 번 신기전이 잡고 있습니다. 타조 원율기사 호흡을 맞추는 육 번 신기전이 안쪽에서 바깥쪽 칠 번 오라챔프를 견제하고 있고 삼 위권 인코스 이 번 위너킨 이 세 암말 타조 문현진 기수와 첫 호흡을 맞춥니다. 바깥쪽 오 번 푸른날 이번 경주 관심마 네 마리가 앞서고 있습니다. 안쪽 육 번 신기전과 바깥쪽 칠 번 오라챔프 인코스 이 번 위너킹과 바깥쪽 오 번 푸른날 중위권의 구 번, 십 번 안쪽 삼 번, 일 번, 팔 번 하위권에 처져 있습니다. 육 번, 칠 번, 이 번 순으로 직선으로 승부에 나섰습니다. 바깥쪽 칠 번 오라챔프와 인코스 육 번 신기전 두 마리 경합 중 외곽에서는 오 번 푸른날과 안쪽에서는 이 번 위너킹까지 합류하면서 종반 네 마리 사 파도로 전개되고 있습니다. 바깥쪽 힘을 내는 오 번 푸른날 삼 세 암말로 타조 전현준 기수 호흡을 맞춥니다. 바깥쪽 오 번 푸른날 이번 경주 관심마 안쪽 사 번 기탄이 올라서면서 오 번, 사 번, 십 번 종반 세 마리 삼 파전 선두 사 번 기탄과 바깥쪽 십 번 무림영웅 순식간에 이 위권까지 순위를 끌어올립니다. 선두는 사 번 기탄, 사 번, 십 번, 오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 경주리 구백 미터 제주 이경주 열 마리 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주변선두 안쪽 사 번 천선, 인코스에서 일 번 장타별, 바깥쪽 십 번 미소공주, 빠른 출발로 사 번, 일 번, 삼 번 세 마리가 앞서 나왔습니다. 사 번 천선이 선두에 나선 가운데 이 위권 외곽쪽 칠 번 진프린스가 빠르게 올라서면서 이 위권 안쪽 삼 번 노을사랑을 견제하고 있고 그 뒤를 일 번 장타별이 사 위권, 바깥쪽 육 번 꿈드림과 외곽에서는 구 번 비상신호가 어우러지면서 중위권 그룹 추격합니다. 선두 사 번 천선, 격차는 반마신차, 바깥쪽 삼 번 노을사랑과 바깥쪽 칠 번 진프린스 안쪽을 압박해 들어오면서 인코스 일 번 장타별 계속 안쪽 자리를 선점해 나가고 있고 바깥쪽 육 번 꿈드림, 구 번 비상신호와 함께 사, 오 위권 추격합니다. 삼 번, 사 번, 칠 번, 육 번, 일 번, 구 번 순으로 상코 선야고 직선수 승부에 나섰습니다. 바깥쪽 삼 번 노을사랑 사세마 김대현 기수는 첫 호흡을 맞춥니다. 안쪽 사 번 천선과 십구 주 만에 출전하는 말, 바깥쪽 삼 번, 사 번 두 마리가 앞섰고 외곽에서는 육 번 꿈드림이 순식간에 선두권을 장악해 나갑니다.
삼 번, 육 번, 사 번 종반 세 마리 삼 파전, 바깥쪽에서 힘을 육 번 꿈드림 이세 아말 이번 경주 관심 마필입니다. 한영미 이세 육 번 꿈드림이 종반 선두에 이 위권 삼 번 노을사랑과 인코스 사 번 바깥쪽 십 번 미소공주 칠 번 진프린스까지 올립니다. 육 번, 칠 번, 십 번, 삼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 경주는 천백십 미터 제주의 삼 경주 열두 마리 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서는 삼 번 천재선과 인코스 이 번 지존보배가 빠른 출발로 이 번, 삼 번 두 마리가 앞서납니다. 바깥쪽에서는 사 번 웅진대성과 최외곽으로 자리하고 있는 십일 번 시대의 별이 순식간에 삼 위권까지 순위를 끌어올리면서 십일 번, 삼 번, 이 번 순으로 순위가 바뀌었습니다. 가장 바깥쪽 김홍건 기사 십일 번 시대의 별 근소하게 선두를 이끌면서 안쪽에서는 김준호 기사의 이 번 지존보배가 이 위권 밀려있고 그 뒤를 삼 번 천재선, 사 위권의 사 번 웅진대성과 인코스의 일 번 한백역을 오 위, 육 위에는 안쪽 팔 번 푸른 황제, 그 뒤를 십 번, 육 번, 십이 번 등이 따르고 있습니다. 안쪽에서 이 번 지존보배, 바깥쪽 십일 번 시대별, 한가운데서 삼 번 천재선 세 마리가 계속된 선두를 경주 중반까지 이끌어 나갑니다. 최외곽 쪽 오 번 타조 전현준 기수와 첫 호흡을 맞추는 삼 세마 오 번 용천호우가 가담해 있고 안쪽에서 사 번 웅진대성과 인코스 일 번 한백여걸을 견제하고 있습니다. 선두 이 번 지존보배, 바깥쪽 십일 번 시대별, 변함없이 안쪽 삼 번 천재선과 함께 세 마리가 뭉쳐있고 사 위권에 일 번, 사 번, 오 번 등이 올라서면서 이제 사 코선하고 직선주로 승부에 나섰습니다. 안쪽 이 번 지존보배 이번 경주 오연승의 도전장을 던진 말입니다. 바깥쪽 삼 번 천재선과 최외곽 십일 번 시대별, 오 번마 용천호우까지 팽팽합니다. 선두권 종반 혼전 속 두텁게 형성되면서 바깥쪽 사 번 웅진대성 순식간에 역전을 모색하고 있습니다. 오세마인 오 번 웅진대성과 사 번 웅진대성과 안쪽 이 번 지존보배가 맞서 있고 최외곽 십이 번 강남소년, 안쪽 오 번 용천호까지 팽팽합니다. 이 위권 두텁게 형성되며 선두를 사 번 굳히기, 사 번, 오 번, 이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
자, 이번 경주는 제가 유튜브 해설 방송을 또 했던 경주예요. 아, 충분히 설명을 드렸던 부분이 있었는데 선두권 형성할 마필들이 많았죠. 두 살짜리 이 번마 태풍, 지난번에 회복된 오 번 천지백호, 여기에 외곽에 십 번 포스트알라. 자, 이 삼 두는 뭐 기본 능력과 최근에 보여줬던 경주 전개상으로 선두권 접전을 벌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았던 상태였고, 칠 번도 선두권에 가세를 하면서 사 파전. 자, 중반에 칠 번은 제어를 하죠. 제어를 하면서 선두 말미 안쪽으로 선입작전을 모색하는 모습인데, 게이트 이 점의 이 번 태풍이 지속적으로 선행을 유지하고 오 번과 십 번이 외곽 경합 전개를 계속하면서 특히 이제 십 번 같은 경우는 최악의 전개 상황, 거래적 손실은 분명히 불가피하죠. 자, 직선주로까지는 이런 상황이 변함이 없습니다. 중위권에 있던 팔 번마 탐나별, 제가 마필을 충반에 내렸던 이유는 선두권 마필들이 접전이 불가피하다는 점, 그리고 거리가 천 미터니까 충분히 추입권에게 기회가 반사 이익이 올 수 있다라고 봤던 측면인데 그게 맞아떨어지고 있어요. 팔 번이 종반에 선두권을 제압을 하고 오 번이 이 번을 제압하고 이 선 나서고 십 번은 오 번 외곽만큼 졌다라고 보시면 되겠죠. 결국 상대적 반사이익을 받던 팔 번 탐나별 박재희의 우승이 빛났던 경주네요. 축하드립니다. 자, 또 한 번의 적중을 기록했던 제주 오경주였죠. 어, 팔 번마 자유날개가 두 살짜리 선행력이 뭐 워낙 좋고 기록도 좋았던 마필이기 때문에 천 미터 첫 도전에 대한 부담만 아니라면은 충분히 승산이 있었던 상태고, 상대마가 칠 번이었는데 초반에 팔 번 안쪽 같이 나왔습니다만은 무리하지 않는 모습이에요. 자, 취입 인기마 일 번마 차차웅이 게이트 이점을 살리면서 김다현 교수가 적극적으로 선입전개를 펼치는 사이에 지난번에 아쉬움을 남겼던 삼 번마 성공제일이 선두권 일 번 외곽과 함께 선입작전을 펼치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. 결국 이제 종반 승부는 삼 번, 팔 번, 일 번, 요 삼 대에서 끝나죠. 자, 코너를 돌고 직선 초입까지도 팔 번이 선행은 그대로 유지를 했던 모습인데 거리에 대한 부담, 천 미터와 팔백 미터 차이가 있어요. 초반에 나올 때 직선 거리가 길기 때문에 그만큼 초반에 체력 소모가 불가피하고 아직 어린 마필로서 첫 거리에 대한 부담감이 있었던 상태입니다. 자, 직선에서도 선행으로 최선을 다해주고 있고 일 번도 삼 번과 함께 그대로 동반 선입 공세 펼치죠. 자, 직선주에 들어오면서는 선행을 안배를 하고 빠졌던 칠 번이 선입 도전에 나서고 있으나 역부족인 상태에서 팔 번, 일 번 근접 접전 이 속에서 삼 번 외곽에서 적극적인 추입 도전. 자, 일찍 붙었던 삼 번이 종반에 팔 번과 일 번을 모두 제압을 하면서 삼 번, 팔 번, 일 번으로 순위가 결정이 되네요. 여러분께 또 한 번의 적정의 기쁨을 드렸던 마필인데 아쉬움을 남겼던 마필들, 그 다음에는 꼭 한번 관심을 가져보자 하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
출발 신호 기다립니다. 경주는 천 미터 제제 육 경주 열 마리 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출발선두 바깥쪽 칠 번 일 급 비상가, 외곽으로 십 번 청정시대가 빠른 출발, 십 번 칠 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인코스 이 번 봉성대로와 삼 번 백호위너, 차분한 전개로 이 번 삼 번 육 번 칠 번 네 마리가 앞섭니다. 안쪽 선두 사 세마 이 번 봉성대로가 잡고 있습니다. 십사 주 만에 출전하는 이 번 봉성대로 근사한 머리차 싸움, 바깥쪽 삼 번 백호위너와 맞선 가운데 유일한 삼 세 암말 삼 번 백호위너가 이 위권 가담했고 삼 위권에서는 칠 번 일 급 비상 역시 십이 주 만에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. 이 번, 삼 번, 칠 번 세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. 사 위권 인코스 일 번 강호 일 등 변함없이 오 위에는 오 번 오라태풍, 가장 외곽으로는 십 번 청정시대가 중위권에 자리했고 안쪽에서는 육 번, 팔 번 그리고 사 번 마가 최하위권에 처져 있습니다.
이 번 공성대로 바깥쪽 삼 번 백호이너 삼, 사 세마가 앞선 가운데 이 번, 삼 번, 칠 번, 오 번, 일 번 순으로 사 코 선회하고 직선주 승부에 나섰습니다. 삼 번 백호이너 이번 경주 관심마 이 번 공성대로와 앞서 나오는데 외곽 쪽에서는 칠 번 일 급 비상 최외곽으로 십 번 청정시대까지 합류하고 있습니다. 종반 세 마리 삼 파전 바깥쪽 십 번 청정시대 다시 한번 힘을 안쪽 칠 번 일 급 비상 순식간에 삼 번 말을 넘어서는 칠 번 일 급 비상이 근소하게 앞서갑니다. 삼 번 백호이너 만만치 않은 걸음 삼 번, 칠 번 두 마리 접전입니다. 선두는 칠 번 일 급 비상 선두 굳히기 다시 한번 안쪽 삼 번 백호이너 칠 번, 삼 번, 육 번, 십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 경주의 천사백 미터 사복낙조 특별경주 제주의 칠 경주 제주 아홉 마리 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출발 선두 안쪽에서는 이 번 미래황제 역시 빠른 출발로 선두에 나섭니다. 안쪽 일 번 절대적과 바깥쪽 이 번 미래황제가 앞서 나오면서 바깥쪽에서는 사 번 수사대가 차분하게 안쪽 삼 번 원당봉과 함께 삼, 사 위권 다툼 펼치고 있고 그 뒤를 오 번 오라스타 차분하게 중위권에 자리했습니다. 바깥쪽 구 번 새벽바람 십일 세마 구 번 새벽바람이 최외곽으로 하위권의 육 번 고질라 팔 번 태왕별과 가장 인코스 칠 번 군자삼락이 최하위권의 모습을 보입니다. 선두 이 번 미래황제 결승선 뒤 직선주를 계속해서 가장 먼저 달리고 있습니다. 선행이 빠른 이 번 미래황제를 필두로 안쪽 차분한 전개로 타조 안득수 기수의 절대적 이 위권 바깥쪽 사 번 수사대를 견제하고 있고 사 위권의 차분한 전개 삼 번 원당봉 십일 세마 도지사배 삼 위를 기록했던 삼 번 원당봉이 중위권 안쪽 바깥쪽 최외곽으로 최고 기록마인 구 번 새벽바람이 가장 바깥쪽에서 달리고 있습니다. 선두 김용섭 기수의 이 번 미래황제 삼 코너를 먼저 돌고 있습니다. 사마신 이상 앞선 이 번 미래황제 역시 선두, 안쪽에서는 일 번 절대적과 바깥쪽 사 번 수사대가 근소하게 머리차 싸움 펼치고 있고 최외곽 구 번 새벽바람 안정적인 흐름으로 삼 번 원당봉과 오 번 오라스타 역시 중위권에 자리했습니다. 선두 이 번 미래황제 계속된 선두 사 코너에 가장 먼저 진입하고 있습니다. 일 번 절대적과 바깥쪽 사 번 수사대가 움직이면서 이 번, 사 번, 일 번, 오 번, 삼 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섰습니다. 안쪽 이 번 미래황제 다시 한번 힘을 내고 있는 바깥쪽 사 번 수사대 최외곽으로 오 번 오라스타가 움직이면서 서서히 격차를 좁혀보고 있습니다. 안쪽 사 번 수사대 바깥쪽 오 번 오라스타 빠른 걸음으로 앞서가기 시작합니다. 선두는 인기마인 오 번 오라스타 안쪽 사 번 수사대 강력한 걸음으로 앞서가기 시작합니다. 선두 굳히기 오 번 오라스타 오 세 암말 오라스타 이번 경주 이 위로 앞섰습니다. 사봉낙조 특별경주 우승은 오라스타가 차지합니다. 오 번, 사 번, 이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